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 네, 오늘 2부 축하한마당 행사를 진행할 아나운서 주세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혹시 제 소리 잘 들리시죠? 들리세요? 네, 제가 아니 뒤에 있어 보니까 소리가 잘 안 들려서 제가 굉장히 크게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계신 분들은 굉장히 크시겠습니다. 네, 양해 부탁. 계속 계실 건가요? 아, 계속 <laughs> 계시는군요. <laughs> 큰일 났네. 네, 알겠습니다. 마음대로 못하겠군요. 네, 일단 2부 축하 한마당 우리 시작을 할 텐데요. 네, 이양 하시는. 네, 우리 먼저 축하 한마당 시작하기에 앞서서 오늘 또 특별히 우리 연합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축하 한마당 시작 전에 우리 이양우 선한목자교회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보혜사 성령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이 부활하셨기에 인류 구원이 완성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 주님의 부활 사건을 통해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든 인류의 철천지 원수인 죄악의 문제, 죽음의 문제가 정복되었음을 찬양합니다. 예수 부활은 죄와 죽음, 사단과 지옥으로부터 자유의 선언임을 믿습니다. 예수 부활은 인간의 권력과 폭력, 거짓과 죽음을 이긴 하나님의 승리임을 선언합니다. 예수 부활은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사이에 있는 갈등과 불화, 죄와 죽음의 강요에 건축된 하나님의 평화의 다리임을 고백합니다. 예수 부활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예수 부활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늘의 기쁨이 넘칩니다. 예수 부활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원한 천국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오늘 부활절 맞이해서 우리의 기쁨과 즐거움, 우리의 행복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죽음을 죽이신 예수 부활의 승리를 축하하려고 여기 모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축하잔치에 참여한 교회와 성도들, 예수 부활의 축하잔치를 바라보는 모든 성도들, 그리고 예수 부활의 축하잔치를 구경하는 동탄의 모든 주민들에게 예수 부활의 복음과 생명이, 예수 부활의 기쁨과 즐거움이, 예수 부활의 은혜와 행복이 함께 더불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2009년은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부활신앙이 부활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부활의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즐거운 춤추는 이 파도가 큰 쓰나미가 되어 5천만 우리 동포들과 북한에 있는 2500만 우리 동포들에게도 쓰나미로, 은혜의 쓰나미로, 축복으로 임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께 영광 영광을 돌리옵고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